우리는 늘 관계로 인한 고통에 삶을 힘들어한다. 매번 고난을 겪는 이유는 우리 인생의 패턴과 관련이 있다. 인생 패턴은 소위 말하는 성격 또는 습관으로 그 배경에는 한 사람의 신념이 깔려 있다. 당신이 오늘 마주하는 어려움은 과거의 행동이 가져온 결과이며 당신이 가진 신념에 의해 결정된 것이다. 저자는 사람의 운명을 결정짓는 신념을 인생 소프트웨어라고 부른다. 이 소프트웨어가 바뀌지 않는다면 삶은 계속해서 과거의 패턴을 반복하게 된다. 하나의 대응 패턴이 자리 잡으면 그 사람은 어디서나 같은 패턴으로 문제 상황에 대응하게 된다. 늘 고통을 모른 척하며 회피했던 경험이 있다면 그는 어떤 상황에서든 도망만 다닐 것이다. 우리는 그 고통을 내 안에서가 아닌 타인에게서 찾는다. 그리고 누군가로 인해 삶이 너무 힘들다라고 하소연한다. 뜻대로 되지 않는 인생과 불공평한 운명에 대해 불평할 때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내 안에 어떤 패턴 때문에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하는가? 저자는 인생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과정을 거친다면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고 말한다. 내 안의 신념과 사고 패턴을 바꾼다면 내 주변에서 나를 괴롭히던 관계들 역시 새로운 모습으로 나에게 다가올 것이다. 모든 관계는 나에게 달려 있다. 자신의 패턴을 자각하게 된다면 주변의 변화는 자연스럽게 일어난다. 내가 만들어가는 모든 관계는 바로 나에게 달려 있다. 감정 패턴, 사고 패턴, 관계 패턴을 돌아보고 나답게 행복한 인생으로 나아가는 법. 10만 수강생의 삶을 변화시킨 심리학자의 마음 성장 수업. 익숙한 내 삶의 패턴을 바꾸는 마음 성장 수업. 미디어숲의 모든 관계는 나에게 달려있다였습니다.